안녕하세요. 저는 창전동의 니즈라는 곳을 운영하고 있는 신광휘라고 합니다. 오늘 하루 이제 촬영을 진행할 텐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일같이 이 친구한테 하나 주고 커피랑 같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제 기준에서 여기가 대한민국 커피 넘버원, 넘버원 완. 이곳이 저랑 준우라는 친구가 운영하는 니즈라는 공간입니다. 핸드폰 하고 있는 친구가 같이 일하는 친구예요. <laughs> 저랑 동갑입니다.
미세먼지가 심하네.
머리숱이 굉장히 많은 친구예요. 같은 경우는 저희가 트레이에 다 성함을 적어드려요. 손님들하고 조금이라도 좀 더 소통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저희 생각이 반영된 것도 있고요. 버거 스티커. 걸로 한 번 더 촬영합니다. 네, 브레이크 타임입니다. 3시 반. 식사 어디서 하실 건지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왜 저랑 같이 안 가는지. 왜?
저는 오늘 밀가루보다 좀 쌀밥이 땡겨서 전주식당 가서 밥 먹으려고.
가십시오. 맛있게 먹어. 저는 다른 햄버거집 M사 오늘 뭐 먹을까 하다가 밥은 먹기 싫고 해가지고 설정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평소에 여기 거를 되게 많이 먹어서 일주일에 한 2번 먹거든요.
손에 묻는 것을 걱정하지 마세요. 근데 버거는 진짜 맛있게 먹으려면은 뒤집어서 한 입 이렇게 딱 먹는 게 진짜 맛있어요. 근데 이렇게 먹으면은 이제 손에 다 묻고 하니까 꺼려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둘 다 좀 뭔가 자기 걸 하려는 뭐랄까 열망?
뭔가 둘 다 시작은 하고 싶었는데 매일 반복되는 일상, 저희 거를 하고 싶은 게 되게 많이 컸어요. 저희 준우라는 친구랑 하고 싶었던 게 되게 많이 컸어요. 그랬어요. <laughs> 수익 창출이 나면서 플러스로 저희가 하려는 거를 번창 계속 진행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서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간이 7시 52분인데 손님들도 다 나가셨고 조금씩 이제 마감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전 설거지하러 가겠습니다. 뭐 하세요?
네.
모든 거를 다 오픈 때와 똑같이 원상태로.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운동을 하러 왔는데 달리기만 30분에서 40분? 빡빡해 보일 수도 있는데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싶어서 하는 것도 있거든요. 오늘도 지키러 왔습니다. 제 방입니다. 뭐 없죠? <laughs> 제가 좋아하는 원피스, 베어브릭이라는 피규어, 농구 선수들, 농구 잡지들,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들하고 샤킬 오닐입니다. 레전드죠. 30분은 최소한 영상을 보자. 다른 사람들의 생각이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보면서 내가 느끼는 것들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스케줄표에 들어가 있어요. 네, 이거는 제 다이어리. 매일매일 해야 되는 것들 적어놓고 주별로 해야 되는 것들 적어놓고. 아버지 명언도 있어요. 사람은 마음먹기 달렸다. 신자현. 나 자신하고 약속을 지키자가 1번이었고, 계획적으로 살아야 좀 더 나은 사람이 되겠다. 여러분도 쓰세요. 좋아요.
사업이든 뭐든 이런 거를 할 거야 라는 초심? 니즈를 파악하면서 이제 우리가 하고 싶은 거를 융합시켜야 하는 게 제 기준에선 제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작을 해봐야 아는 것들도 있는데 준비를 해가면서 아는 것들도 많거든요. 준비를 진짜 많이 하고 시작을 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저의 하루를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냈다!